누구예요?
전명근 씨 아들입니다.
예?
전명근 씨 아들입니다.
아, 그 아저씨하고는 어떻게 돼요?
증조 할아버지 건 아닌가요?
할아버지요?
증조 할아버지.
반갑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, 영훈 씨.
나중에 올려주세요.
예, 올려주고 내가 할게요. 조카님 오셨어요? 예. 스프님 많이 드세요.
그 택시 하시는 분이 여기 많이 아시더라고. 얘기한 거야.
옆으로 오셨는가 보다.
우리 집안 시골에 왔다 갔다 해서 한 번도 못 가고 여기서 보니까. 오늘 내려오셨어요? 아니요, 좀 전에. 12시에. 많이 밀리더라고. 네, 넉넉하게 왔는데. 아니, 드셔.
아니, 아저씨 뭐 피곤하셨다던데 괜찮아요?
그 양반 택시를 이제 내가 시켜놓으려고 왜냐면 친구 했더니 대전 가 있대 지금. 친구 보내려 했더니 내가 찾아 했더니 말이지 거기 불날 때도 내가 그 연락드리고 막 잘하시더라고.
하나 고기 먹었는데 이거 연락을 제가 이것처럼 다 할 수가 없어요. 각 집하다가 연락을 해요. 우리 보성은 어차피 여기 촌기도 하고, 예?
여기 뭐 다 익은 거야.
수성 연락처 수성에서 연락할 거야. 수성 무인 줄 거예요.
저기.
영용이요? 영용이? 좋은 사람 연락할 사람들을 수성 연락.
영용이, 예, 영용이야, 영용이.
한 사람 더 해도 돼요.
저희가 있을 거 아니야.
예,
어? 아니, 소족계 회장이 있을 거 아니야.
예?
소족계 회장이 있을 거 아니야.
오늘 온다고 하더니 내가 그분한테 얘기를 안 하니까 지금.
소족계 회장.
내가 연락을 했어. 수성 회장 있어.
근데 연락 오는 걸 받아서 그대로 전달만 해줘요.
그거 받은 사람이. 전달만 해주면 돼. 자기 파에다가. 근데 내가 다 전부를 했더니 90명이요.
수입에 7천만 원 예금이자가 있을 거 아니야.
그거 있어.
근데 이거 안 올라가 있어.
그건 내년도에 올해 1월달에 받았으니까.
이제 제대로 할 거예요.
근데
봐봐.
아니, 작년 2월 달에 받은 거.
지난번에 한 것은, 지난 2월달에 받은 것은 양호가 나머지에다 그냥 한 거기다 안 거기에 안 들어가 있어. 아니, 올해는 그러고 지금 안 받은 게 뭐냐면, 저기, 홍업파 탄소 있지? 그걸 못 받았어. 못 받았어. 거기도 구분돼 있어.
각장.
예. 그런 게 더 있어.
회장님도 드세요, 이제 식사.
아, 그래요, 그래요.
드세요.
네. 연락을 수성파의 연락을 아저씨가 연락책으로 해서 제가 문자를 보내면 딱 이렇게 보내는 걸로 수성은이 예, 수성을 보내는 걸로 하고.
예. 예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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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젊은 사람들 위주로요.
발전.